자, 오른쪽 그림에서 ABCD는 마름모래요. 마름모의 정의가 뭡니까? 마름모의 정의는 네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됩니다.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마름모이고요. 그러면 쉽네요. 어떻게? 요 삼각형에서 AB의 길이랑 BC의 길이가 같아야 되는 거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X가 얼마가 돼야 돼? X는 10cm이다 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성질은 한번 복습해 볼까요? 자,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것이 마름모의 정의예요. 그 다음에 대각선은 수직 이등분한다. 이렇게 대각선이 그려져 있으면 우리는 수직 이등분되어 있다는 사실, 그 사실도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살펴보면은 마름모 삼각형 ABC에서 살펴보면 마름모의 정의에서 AB의 길이, BC의 길이 같아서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등변 삼각형이 된더라. 자, 그럼 여기 밑각이 같아야 돼요. 여기 각을 뭐 AA라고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아까 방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대각선 BD와 AC가 수직해야 됩니다. 이렇게 수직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AB, OAB하고 OBC라는 삼각형을 합동 조건을 만족해요. 그래서 여기 각이 몇 도가 되냐면 30도가 되죠. 자, 그러면 여기가 몇 도가 되는 거예요? 요 각 B가 60도가 되죠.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에서 여기가 60도면 이 각 더하기 이 각이 120도가 돼야 되는데 A는 그럼 몇 도라고 쓸 수 있어? 60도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자, A가 60도라고 썼으면 여기 각이 60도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이 삼각형에서 60도가 되라고 했으니까 이 삼각형 ABC는 무슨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ABC는 다시 이등변 삼각형에서 어떤 조건을 찾았어? 정삼각형 조건 찾은 거예요. 여기가 60도고 여기가 60도고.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 정삼각형이야? 10cm인. 자, 그럼 마름모에서는 대각선은 수직 이등분한다 했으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아야 돼요. AO의 길이, OC의 길이가. 그래서 전체 Y값이 얼마가 돼요? 여기 Y값이 Y는 5cm. 자, X에서 Y를 빼달라고 했네요. 그랬더니 X에서 Y를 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답이 5겠네요. 그렇죠? 5cm.